둘째는 딸이다.
아이고 이뻐.
아이고 이뻐라.
아, 진짜.
어떡해. 표정 좀 봐.
어떻게 이렇게 이뻐. 또 다른 거 없나? 화려한 거. 어디 보자. 또 화려한 거. 자, 요것도 한번. 남자는 핑크지. 남자는 핑크지. 자, 한번 갑시다. 하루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는 거래. 쏴. 도대체 안 어울리는 게 뭐야? 응? 이렇게 올리는 거래. 쏴.
우와.
우와.
이야, 올백으로.
귀엽다. 이것도 귀여워요.
아이고 이뻐.
야, 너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니냐? 응? 너무 이쁜 거 아니냐?
머리.
아, 하루 신났대.
저
아.
아, 진짜 핑크색이 어쩜 저렇게 잘 어울려.
어머.
우리 하루.
아빠가 지금 온갖 거 다 해주는데도 지금 가만히 있고.
너무 이뻐. 다른 것도 해볼까?
아, 눈동자 어쩜 이렇게 이뻐요.
다른 것도 해볼까? 사장님, 혹시 이 머리숱 이렇게 6개월인데 많은 애 본 적 있으세요?
아, 네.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진짜 많죠?
<laughs> 그러니까요.
딸이 아니라니까? 아들이라니까?
세상에 너무 이뻐요.
이야.
야, 너무 예쁘다. 어떡하냐.
다른 거 없나?
진짜 저런 거 사는 재미가 있겠다. 어휴.